안녕하세요. Dr. Chaebro TV의 채브로 박사입니다. 이 책 표지에 앵무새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책은 앵무새가 등장하는 내용인데요. 과연 어떤 주제일지, 어떤 내용인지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검은 새와 앵무새. 우중충한 검은 새는 날마다 둥지에 앉아 있었습니다. 울타리 너머로 날아가고도 하지 않았어요. 움직이지도 않고 오직 둥지에 앉아 있었죠. 검은 새야, 너도 노래할 수 있어. 그런데 왜 노래하지 않니? 우리를 봐! 다른 새들이 깍깍 울며 목소리를 뽐냈어요. 아무도 날 쳐다보지 않아. 밤에는 여우나 박쥐조차 나를 보려 하지 않는다고. 검은 새는 한숨을 쉬었어요. 검은 새는 점점 더 슬프고 어두워져 갔어요. 내가 널 방해했니? 누군가가 물었어요. 깜짝 놀란 검은새는 뒤를 돌아보았어요. 빛깔이 화려한 앵무새가 앉아 있었어요. 하지만 검은새는 전혀 본 적이 없는 새였어요. 앵무새가 이렇게 말했어요. 놀라지 마. 난 잠깐 도망 나왔을 뿐이야. 검은새는 오랫동안 그 새를 쳐다보았어요. 나도 저렇게 아름다운 깃털 갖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모두가 날 쳐다볼 텐데. 검은새는 몹시 부러워했어요. 난 너무 외로워. 다른 새들이 날 쫓아내려 하거든. 새들은 이렇게 소리쳐. 저리 가! 넌 우리랑 달라! 하고 말이야. 앵무새가 말했어요. 검은새가 더듬거리며 말했어요. 난 정말 너처럼 되고 싶어. 앵무새는 깜짝 놀랐어요. 나처럼? 그건 아주 쉬워. 앵무새는 몸에서 화려한 깃털 하나를 뽑았어요. 이건 하늘처럼 파래. 하늘처럼? 검은새는 앵무새에게 파란 깃털을 받아 자신의 깃털 사이에 꽂았어요. 앵무새는 또 다른 깃털을 뽑았어요. 이건 양귀비 꽃밭처럼 빨갛지. 나를 따라와. 보여줄 게 있어. 앵무새는 어딘가를 향해 날아갔어요. 검은새가 뒤따랐죠. 이상한 한 쌍이야. 어딜 가는 걸까? 다른 새들이 소곤거리며 검은새와 앵무새가 지나가는 모습을 신기하게 쳐다보았어요. 검은새와 앵무새는 신나게 주위를 날아다녔어요. 갑자기 검은새가 소리를 질렀어요. 고양이를 발견했거든요. 하지만 고양이는 앵무새보다 재빨리 달아났어요. 검은새가 말했어요. 야호, 신난다! 검은새는 작은 울타리 위에 앉았어요. 검은새는 아래를 내다보고 깜짝 놀랐어요. 앵무새가 말했어요. 여기부터 양귀비 꽃밭이야. 검은새 속삭였어요. 내 깃털처럼 빨갛다. 앵무새는 몸에서 또 다른 깃털을 뽑았어요. 이건 해처럼 금빛이야. 해처럼? 검은새는 자신의 깃털에 그 깃털을 조심스럽게 꽂았어요. 그 순간 찬란한 햇살이 검은새의 깃털을 비추었어요. 검은새는 기뻐하며 부리를 움직였어요. 뜻밖의 맑은 소리가 나왔어요. 깍깍 소리가 아니었어요. 그 소리는 사라지고 없앴어요. 은은하면서도 우렁찬 소리가 검은새 목에서 터져나왔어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죠. 노래하고 있어. 네가 정말로 노래하고 있다고. 앵무새가 소리쳤어요.
검은 새는 하늘과 양귀비 꽃밭과 해와 같은 노래를 불렀어요. 그 노랫소리에 나비와 잠자리 같은 곤충들과 거미들이 몰려들었어요. 아까 고양이마저도 살금살금 다가왔어요. 그 도망쳤던 고양이죠. 검은 새는 온갖 새들까지 자기 주변으로 모여들다 무척 놀랐어요. 너는 훌륭한 가수야. 앵무새는 검은 새에게 그렇게 속삭이고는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앵무새는 검은 새가 외치는 소리를 들었어요. 곧 다시 만나자. 우중충한 검은 새는 날마다 나뭇가지에 앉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즐겁게 날아올라 앵무새를 보러 갔죠. 다른 새들에게 이렇게 소리치면서 말이에요. 우리 함께 노래하자! 새들은 모두 함께 하늘과 같은 노래, 양귀비 꽃밭과 같은 노래, 해와 같은 노래를 부르게 되었답니다.